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Yes. 네. 이야, 네, 이제 현대사. 아, 현대사 들어왔습니다. 금방 되죠, 여러분들? 네, 이제 현대사 세 강만 공부하시면 끝! 완강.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이 완강의 경험을 한번 가져보는 거, 요거 아주 기분 좋아요. 네, 사실은 완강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아요. <laughs> 해봤어? <laughs> 별로 없잖아. <laughs> 근데 한국사만큼은 한번 좀 짧은 기간 동안에 달려서, 달려서 뭐 완강을 해보면 기분 참 좋습니다. 아, 별 채우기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그 감 잡으면서 계속 이동하시면 되니까 한번 좀 달려봅시다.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깃발 딱 꽂으면 되는 겁니다. 그 현대사 지금부터 시작! 자, 현대사의 출발. 사실 현대사가 음, 광복부터 출발하잖아요. 되게 좋아야 되는데 이 광복이라고 하는 게 분단하고 같이 와요. 이게 아, 우리 역사가 요게 좀 많이 아파요. 광복이 분단과 함께 온다라고 하는 이 사실, 참 많이 아픈 이런 부분입니다. 자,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자, 그 이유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이 광복 직전에 일제의 패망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일본이 망했을 때 이제 그 이후에 전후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논의를 하죠. 아, 카이로에서 이제 그 당시 열강들이 모여가지고 어, 회의를 합니다. 이집트 카이로에 모여서. 근데 그때 이제 우리나라 독립이 약속이 돼요. 사실 여러분들 이게 너무 독립이 약속된다라고 하는 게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제가 앞강에 설명드렸지만 서구 열강에게 이 땅 한반도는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지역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관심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없음에도 불구하고 카이로 회담에서 콕 찍어가지고 이 우리나라를 독립, 한국을 독립시키겠다라고 하는 이 문구가 들어갔다는 거는요. 아, 이 카이로 회담이 얼마나 역사적으로 중요한 회담인데요. 거기에 우리나라만 콕 독립을 약속한다라고 하는 들어간 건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근데 그럴 수 있었던 배경이 뭐다? 우리가 싸웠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싸우지 않으면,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일본 패망, 어 그래, 일본 패망 이후에 일본은 모든 권리를 내려놓는다. 근데 일본의 권리 속에서 이 한반도가 그냥 패키지로 그냥 묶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냥 우리는 일본 땅으로 그냥 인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카이로 회담에서 노, 한국을 독립시킨다. 이게 내용이 들어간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제 얄타 회담에서는요, 어, 소련이 참전하기로 또 약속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해서 특히 일본과 맞서 싸우기로 약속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도요, 조선 건국 동맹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예, 그래서 여운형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일제 패망이 이제 눈앞에 다가오니까 이제 일본이 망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겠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지금은 충칭이 있습니다. 지금은 충칭이 있습니다. 그죠? 이런 어떤 그 정부들이 지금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광복이 되자 우리나라에 지금 이 소련군과 미군이 들어옵니다. 예, 북에는 소련군과 이 남쪽에는 미군이 삼팔도선을 경계로 해가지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삼팔도선 경계로 했던 것도 그 배경이 뭐였냐면 소련이 참전하기로 했잖아요. 그죠? 그 소련이 막 밀고 내려오는 거야. 막 쭉쭉 밀고 내려오는 거야. 너무 빨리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나 빨리. 그러니까 사실은 미국의 입장에서는 소련이 참전해가지고 일본 관동군, 이 만주 지역에 있는 그 일본군하고 격렬하게 싸우면서 소련이 굉장히 좀 힘이 좀 탕진되도록 그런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웬걸? 저항이 없어. 일본 저항이. <laughs> 막, 막 내려오는 거예요. 어, 이러다가 그냥 한반도가 통째로 그냥 손으로 넘어갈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미국이 급하게 제안을 해요. 한 삼십여 분 만에 결정이 됩니다. 남북 분할도선, 삼팔도선. 쭉 그냥 줄 하나 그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삼팔도선 여기까지만 소련 내려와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게, 하, 이게 지금까지 연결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 순간 그냥 줄로 그냥 쭉 그었던 그 선이, 물론 지금 이제 휴전선은 약간 변형은 있었지만 어쨌든 그 분단의 본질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 너무 아파요. 자, 어쨌든 간에 이 소련과 미국은요, 어떤 형태로 들어왔냐면 점령군의 형태로 들어옵니다. 점령군의 형태. 당연하죠. 왜냐면 일본이 급작스럽게 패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대한민국 임시정부 산하부대가 뭐예요? 한국광복군이잖아요. 한국광복군이잖아요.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이 한국광복군이 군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야지. 들어오면 미국과 소련 같은 경우에는 우리를 도와주는 해방군의 형태로 들어왔을 거예요. 그런데 일본이 지금 너무 급작하게 패망하는 바람에 한국군이 들어올 시간적 여유가 없었어요. 그냥 미국과 소련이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과 소련은 지금 일본을 점령하기 위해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들어온 게 아니라, 그런 형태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는 아무것도 지금 역할을 못하는 거지. 일본을 점령하기 위해서 들어온 거예요. 왜냐면 이 땅은 이제 한반도는 일본 땅이니까 일단. 그죠? 점령군의 형태로 들어오는 거예요. 점령군의 형태로. 하, 여기서부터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래저래. 자, 이렇게 되면서 이 미국과 소련이 들어오니까 국내에서도 지금 급한 거라. 어, 이거 들어오기 전에 뭔가 우리의 어떤 나라 꼴을 만들어야 될 텐데 어떻게 될까라고 해가지고 광복되자마자 만들어진 게 이 건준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건국준비위원회. 그러니까 조선 건국동맹의 그 뒤를 이어가지고 만들어진 거예요. 여운형, 여운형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조선 건국준비위원회. 그러니까 조선 건국준비위원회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면 치안이에요. 아예 안 그렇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일제가 패망. 갑자기 패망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더 이상 일제가 치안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laughs> 일본 사람들 지금 도망가기 바쁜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여기다가 맞아 죽을 수 있잖아요. 음. 이 말은 뭐냐면 권력이 공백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아, 여러분들 왜 그 미국에서 왜 치안 공백 벌어지면 막 약탈 벌어지고 방화 벌어지고 뭐 난리도 아니잖아요. 그런 거 많이 봤잖아요, 여러분들. 뭐 엘에이 이거 폭동 사태 뭐 이런 거 많이 봤잖아요. 그게 걱정되는 거예요. 왜냐면 그걸 지켜줄 수 있는 경찰 이런 게 다 끝나버린 거예요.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건준은 제일 중요한 게 치안이다. 그래서 이 건국준비위원회가 만들어졌고 치안, 요 형태는 좌우합작 형태로 이제 만들어진 것이죠. 그래서 건국준비위원회가 만들어졌고 건국준비위원회에서 아예 나라를 선포해버려요. 조선인민공화국을 만듭니다. 조선인민공화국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인민위원회라는 것을 만들게 된 것이죠. 지방 그 자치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인민위원회를 지방 곳곳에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조선인민공화국이 만들어졌고 인민위원회가 지방 질서를 지금 장악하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문제는 뭐냐면 미국이 점령군 형태로 들어왔잖아요. 소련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그들이 바로 이 조선인민공화국 인민위원회 인정하지 않아요. What are you doing now? Who are you? <laughs> 너희들 뭐야? 아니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 점령군 들어왔는데 너희들은 뭐니? 라고 인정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태극기를 우리 힘으로 꽂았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거라. 못하니까 결국은 점령군의 형태로 들어온 이들이 이 질서를 좌지우지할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된 것이죠. 더 나아가서 야, 일제강점기 삼일운동의 결과 만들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 임시정부조차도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백범 김구 선생 같은 경우 임시정부 주석이지 않습니까? 광복됐는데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왜? 임시정부 주석 김구로는 들어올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임시정부를 인정하지 않으니까, 미국이. 그럼 어떻게 들어와야 되냐? 그냥 개인적으로 들어오래요. 그냥 개인 김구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야, 너무 이게 아픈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laughs> 아무것도 없는, 아니 대한민국 임시정부조차도 인정이 안 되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의 질서는 점령군에 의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바로 그들이 이제 회의를 합니다. 그게 바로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다라는 겁니다. 자, 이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는요, 미국, 소련, 그리고 영국, 예, 삼국이 외무부 장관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한 거예요. 한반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왜냐면 이들이 지금 점령 국가들이니까 이들이 이제 이 좌지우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는 중요해요. 우리들이 어떤 노력을 하는 것들이 먹혀들어가지 않았다는 이야기야. 이거는 바로 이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될 수밖에 없는 그 국제 질서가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모스크바 삼국 외상에서 뭐가 결정됐냐면 이게 결정됩니다. 다행히도, 다행히도 임시정부를 수립하겠다. 어, 한반도에 임시정부, 한국인들이 운영하는 임시정부를 수립하겠다 라는 결정이 돼요. 다행히도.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신탁 통치를 하겠다. 미국, 소련, 영국, 중국, 중국 플러스에서 이 네 개 나라가 일정 기간 신탁 통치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각적인 독립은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점령국으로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점령한 형태에서 일단은 내정 간섭하겠다는 이야기죠. 쉽게 얘기하면. 음. 우리의 질서니까. 왜냐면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이해가 되는 게 이게 그들의 질서예요. 그들이 지금 점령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결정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미국과 소련이 공동위원회를 열자. 이게 바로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의 결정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땅 한반도에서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 내려지게 된 겁니다. 임시정부 수립하겠다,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에서 임시정부 수립하겠다, 그리고 신탁 통치하겠다, 이 문제를 미소 공동위원회에서 구체적으로 하겠다. 요 이제 결정이 된 거예요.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맨 처음에 이 사실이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의 그 사실이 어떻게 알려졌냐면 맨 처음에는요, 그냥 신탁통치만 알려졌어요. 이게 동아일보의 오보입니다. 오보. 동아일보에서 잘못 보도가 돼가지고 신탁통치만 임시정부 빠지고 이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알려지지 않고 신탁통치만 나온 거예요. 아니, 야, 이거 뭐 이, 이런 나라들이 우리나라 다시 식민지 만들겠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잖아요. 신탁통치를 하겠다는 얘기는. 그죠? 당연히 반발하죠. 여기는 뭐 사회주의 세력도 반발하고 민족주의 진영도 반발하고 당연히 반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서구 열강들이 우리나라를 신탁통치하겠다는데 이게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사회주의 진영 쪽에서 이게 아무래도 이상한 거라. 아니, 이렇게 결정이 됐다고? 그래서 알아보니 임시정부 수립이라고 하는 조항이 있던 거예요. 아, 그래? 그럼 이 사회주의 진영은 뭘 생각했냐면 똑똑한 임시정부가 빨리 만들어지면 신탁통치 기간을 줄일 수 있겠다 라고 판단한 거예요. 이거 중요한 건 뭐냐면 임시정부 수립이 우선이다라. 여기가 방점을 찍은 거야. 아, 그래? 그러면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서 결정된 내용을 수용하자. 지지하자. 왜? 임시정부 세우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거 줄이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좌익 진영은 그래서 입장을 바꿔요. 맨 처음에는 이제 이 내용이 없다 보니까 좌익 진영도 반대를 했었죠. 그런데 이 임시정부라고 하는 내용을 알게 되면서 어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좀 더 우리가 좀 창조적으로 만들어 보자. 음, 어차피 지금 이 한반도는 점령되어 있는 형태니까 그 점령군들에 의한 질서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의 방법은 일단 우리가 임시정부를 먼저 세우는 거다. 여기에 방점을 찍은 거예요. 그런데 우익 진영, 그러니까 좌익 진영이 사회주의 진영이고요. 우익 진영은 민족주의 진영 또는 자본주의 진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 진영은 뭐냐면 우익 진영의 대표적인 인물이 김구, 이승만 이런 인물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된다. 임시정부가 필요 없다. 어쨌건 신탁통치라고 하는 조항 자체가 문제다. 이거는 좀 식민지 제이 연속 아니냐. 이게 있으면 이건 무조건 받아들일 수 없다. 라고 이제 이쪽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이렇게 되면서 그러니까 좌익 세력들은 임시정부의 방점을 찍었고 우익 세력들은 신탁통치의 방점을 찍은 거예요. 음, 이러면서 좌와 우가 격렬히 대립을 합니다. 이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라고 하는 국제적 질서를 놓고 민족 내부가 갈려버린 거예요. 사회주의 진영과 민족주의 진영이. 자, 이러면 뭐 좌익 진영이 박헌영 대표적이고 우익 진영이 이승만, 김구 이런 인물이 있는데, 이러면서 여러분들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일일 삼일절 기념행사예요. 첫 번째로 광복되고 나서 첫 번째로 열리는 삼일절 기념행사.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삼일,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이후에 천구백이십 년 삼월 일일 되면 가슴속에 그 태극기 품고 다시 한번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그 기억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계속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드디어 광복되고 나서 처음으로 사십육 년도에 삼월 일일 날 대한독립 만세를 이제 마음껏 외칠 수 있는 그날이 온 거야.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런데 이 좌와 우의 대립이 워낙 심하다 보니 좌익 진영 따로 삼일절 기념행사를 갖고 우익 진영 따로 기념행사를 갖고 끝나고 나서 서로 만나가지고 충돌까지 벌어집니다. 아, 여러분들 현대사에서 우리가 이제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꼭 배워야 되는 거예요. 역사에서, 역사는 단순히 사실들을 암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 사람보다 이념이 앞서게 됩니다. 사람보다 이념이 앞서게 됩니다. 사람보다 이념이 앞서게 되면서 사람에 대한 미움과 증오가 증폭돼요. 나랑 이념이 다르면 너는 죽어도 돼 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무시무시한 생각에 싹이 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념을 위해서 사람을 죽일 수 있고 이념을 위해서 사람을 도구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들이 팽배해지게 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전쟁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육이오 전쟁이 이런 배경 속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들 이 세상은요 다 서로 생각이 달라요. 똑같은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그 생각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해야 되고 그것이 바로 이 민주주의를 성숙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랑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증오하면 안 돼요. 이 정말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건 뭐냐면 나랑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증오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인데, 사람인데 나랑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을 도구화시키거나 그 사람을 죽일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무시무시한 생각을 갖는다는 거는요, 이건 정말 비이성적이고 정말 위험한 생각인 것이죠. 근데 우리는 그 경험을 했어요. 했어요. 이제 육이오 전쟁으로 간다고요, 우리가요. 예? 이 좌우의 대립이 거기까지 이제 끌고 가는 거예요. 자, 어쨌건 간에 이렇게 좌우의 대립이 극심해지는데 여기에 이제 문제가 또 하나 추가됩니다. 뭐냐면 이 광복되고 나서 여러분들 제일 먼저 처단해야 될 사람들이 누구예요? 일제 삼십오 년 동안 지식인들, 기업인들, 일제 충성하면서 잘 먹고 잘 살았던 소위 민족 반역자들 있잖아요. 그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들은 역사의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건 바로 정의를 세우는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일제강점기에 우리 민족 팔아먹으면서 잘 먹고 잘 살았던 사람들에 대해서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역사는 또 반복돼요. 역사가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어? 일제강점기에 잘 먹고 잘 먹고 살았는데 광복되어서 처벌받지 않았네? 그럼 혹시 또 우리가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역사를 보면서 배운 거예요. 뭐야, 그때도 살아남았는데 뭐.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나라 팔아먹으면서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역사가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일제강점기에 그 잘 먹고 잘 살았던 사람들이 반드시 처단되는 모습이 역사에 기록이 되면 이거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우리가 그런 상황이 왔을 때 함부로, 역사에 그게 있기 때문에 함부로 행동을 못해요. 왜냐하면 나도 저렇게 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역사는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게 정의를 세우는 거거든요. 그런데 광복되고 나서 이 미군정이 이제 점령군 형태로 들어온다고 그랬잖아요. 이 땅에 대한 역사를 잘 몰라요. 미국의 입장은 뭐냐면, 미국의 입장은 이 한반도를 빨리 안정화시키는 거, 이게 장땡이에요. 그것만 하면 돼. 이게 누가 통치를 하건 뭘 하건 상관없음. 미국은 여기서 제가 안정화만 되면 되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애들은 시끄러워? 안정화. 그 안정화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은 일제강점기의 관리들을 그대로 앉히는 거예요. 일제 충성했으니까 미국한테 충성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안정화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민족 반역자들에 대한 처단이 늦춰집니다. 게다가 이렇게 좌우의 어떤 그 대립이 벌어지는 과정 속에서 사실 이 민족 반역자들은 지금 쫄아 있어요, 지금요. 안 그렇겠습니까? 야, 나 죽었구나, 이거. 예, 큰일 났다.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때 좌우의 대립을 보면서 이 민족, 이, 이 우익 진영으로 그 민족 반역자들이 슬며시 들어가 버려요. 슬며시 들어가서 뭘로 변신하냐면 반공주의자들로 변신합니다. 구국의, 예, 소련, 공산주의자들을 몰아내는 일을 내가 하겠다. 민족 반역자들이 이렇게 스며들어오면서 반공주의자들로 다시 변신을 하는 이런 모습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와, 역시 변신의 귀재들입니다. 그죠? 자, 이런 어떤 그 과정들 속에서, 속에서 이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서 여러분들 왜 미소 공동위원회 열려가지고 이 문제를 좀 구체적으로 해결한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열려요. 이 일 차 미소 공동위원회 열리는데 사십육 년도에 미국과 소련이 마주 앉아가지고 회의를 진행하는데 이게 논쟁이 붙어요. 뭐가 붙냐면 일 차 미소 공동위원회에 참여해야 될 한국인들의 자격이 누구냐?
왜냐면 이제 임시정부 수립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 이제 한국인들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누구냐 이들이. 미국의 입장은 뭐냐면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들어올 수 있도록 하자. 아니, 그들이 원한다는데 왜 못 들어오느냐. 자격을 주지 말고 원하는 사람 다 들어오도록 하자. 소련의 입장은 뭐냐면 미소공동위원회가 왜 열리는 거죠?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의 결정에 의해서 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소공동위원회에 들어올 수 있는 한국인들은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이 계산이 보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미국은 누구나 다 들어와라 라고 하면서 이 우익 진영을 다 들어오게 하려고 하는 것이고, 소련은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 지지하는 사람만 들어오게 하라. 이거 뭐 좌익, 좌익만 들어오는 얘기잖아요. 자기들 유리한 세력만 들어오도록 이 장치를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결국 합의를 못 봐요. 그래서 휴회가 됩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다시 얘기합시다. 휴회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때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이승만이라고 하는 정치인이 판단을 내립니다. 아, 미국과 소련은 합의를 못 보겠다. 전 세계적으로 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세계 양강이 지금 미국과 소련인데 이 미국과 소련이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 이 차 세계대전 때는 같은 편이었지만 끝나고 나서는 이 둘이 지금 굉장히 대립하고 있는 모습이 점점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돼요. 냉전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사회주의 진영, 자본주의 진영, 소련 진영, 미국 진영. 이렇게 이제 냉전의 어떤 모습들이 이제 만들어질 거거든요. 그 조짐을 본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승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clears throat> 정읍에서 놀라운 발언을 해요. 이 미소공동위원회가 딱 결렬되는, 이 휴회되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거 미국과 소련은 합의 못 본다, 얘들은. 그렇다면 지금 삼팔도선 경계로 북쪽에는 소련이 들어와 있고 남쪽에 미국이 들어와 있으니 합의를 어차피 못 본다. 그렇다면 남한만이라도 빨리 정부를 세워가지고 삼팔도선 위에 있는 소련을 격퇴시키자 라고 주장하는 정읍 발언을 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그럼 어 뭐야? 남한만이라도 정부를 만들자는 얘기는 뭐냐면 남과 북의 분단을 기정사실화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게. 좌우의 대립이 있긴 있었지만 남과 북이 분단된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 그런데 이승만은 그 화두를 던진 거예요. 남과 북이 분단될 수도 있다. 일단 남한만이라도 정부 빨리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나중에 이 소련 격퇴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러니까 충격이 온 거예요. 뭐? 남북 분단? 정부가 다른 정부가 들어온다고? 어? 뭐지? 라고 하면서 여기 위기의식을 느낀 사람들이 좌우 합작 운동을 전개합니다. 물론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좌우에서 좌에 해당하는 인물은 여운형, 우에 해당하는 인물은 김규식이에요. 근데 이들의 성향이 극우, 극좌가 아니에요. 중도 세력들이에요. 중도 좌파, 중도 우파? 아, 뭐, 뭐 이것도 굉장히 주관적인 어떤 분류긴 하지만 어쨌건 그 중간적인 어떤 그 세력들이거든요. 이들이 좌우합작 운동을 전개하는 거예요. 왜냐면 분단은 막아야 되겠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어, 초계 미군 정도 이거 오케이 합니다. 왜냐면 미군 정부는 무조건 안정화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게 싸우고 막 좌우 싸우고 원치 않아요, 원치 않아요. 이들은 그냥 안정화가 제일 중요한 거거든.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라면은 어, 가능하겠다. 어, 좌우가 일단 지금 하나가 이, 이 한다고 하니까 초계 미군 정도 이거 지원을 해요. 그러면서 좌우합작 칠 원칙이라는 게 나옵니다. 미소공동위원회를 계속 연다. 친일파를 처단한다. 임시정부 만든다. 뭐 이런 내용들의 칠 원칙이 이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 지금 휴회됐다 그랬잖아요. 이 차 미소공동위원회가 좌합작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이 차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려요. 근데 결국 미국과 소련이 다시 이 참가적인 문제로 논쟁을 벌이다가 아예 결렬이 됩니다. 이제 이제는 다음 얘기, 다음도 없어. 넥스트가 없어. 왜냐면 이 과정 속에서 트루먼 독트린이라는 게 나와요. 영국 처칠의 뭐 철의 장막, 또 트루먼 미국 대통령의 독트린 선언이거든요. 트루먼 선언. 냉전, 소련, 우리 딱 선 긋고 어, 우리 편 위해서 우리가 뭐 지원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런 과정 속에서 지금 이 차 미소공동이 되겠냐고 이게. 결국은 결렬이 됩니다. 자, 야 이게 지금 한반도 문제가 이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서 파생되어가지고 미소공동위원회가 열렸는데 이게 지금 결렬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지금 결렬돼 버린 거예요. 이제 이 한반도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 것이냐. 미국이 그래서 이 문제를 여기서 이제 해결하지 않고 어디로 넘겨버리냐면 유엔으로 넘겨버려요. 이 문제를.